나란히로 바꿔서 갈게요. 네, 빠르게 이번에 30번 시작. 하나, 바로 찍고 둘, up, 셋, up, 넷, 킥, 다섯, up, 여섯, up, 일곱, 맞춰서 여덟, up, 아홉, 10번, 30번. 하나, 두 번째, 하나, 둘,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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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넷, up, 넷, 같이 다섯, 넷, 여섯, 힘들면 천천히 일곱, up, 여덟, up, 아홉, 마지막.
<laughs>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와, 진짜.
분께서 막 수표를 이렇게 해달라고 했잖아요. 얼마나 뭐 몇천만 원은 뭐 이렇게 수표를. 근데 아마 그 주택 그 거기로 들어가 거기서 돈을 지불하게 되면은 아마 그 집주인 내 계좌로 바로 그쪽으로 저한테 안 거치거든요, 이게.
안 되지.
아마 그렇게 될 것 같은데.
지금 대출은 아니야. 영화 씨가 아니 그게 아니라 가지고 나와 은행에서.
네. 진짜.
Me not to poke the bear. I didn't just poke. I made him an offer. Which he refused, and now he knows we're on the loose. That doesn't sound slant. You're not losing. You have a card to play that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분께서 막 수표를 이렇게 해달라고 했잖아요. 얼마나 뭐 몇천만 원은 뭐 이렇게 수표를. 근데 아마 그 주택 그 거기로 들어가 거기서 돈을 지불하게 되면은 아마 그 집주인 내 계좌로 바로 그쪽으로 저한테 안 거치거든요, 이게.
안 되지.
아마 그렇게 될 것 같은데.
지금 대출은 아니야. 영화 씨가 아니 그게 아니라 가지고 나와 은행에서.
네. 진짜.
Me not to poke the bear. I didn't just poke. I made him an offer. Which he refused, and now he knows we're on the loose. That doesn't sound slant. You're not losing. You have a card to play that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일어나주시고요.
그래.
했어.
그 왜 목욕탕에서 좀 더 앞으로 가가지고 좌측에 있는 거.
응.
사거리.
주택인데 식당이더라.
어. 그래?
나도 안 가봤어.
아빠가 뭐 예전에 가던 데가 아니네.
예전에 가던 데가 어디야? 내가 아빠한테 아마 전화해서 뭘 그냥 거기 말고 그냥 집 앞에 있는 데 가보자고.
거기 사람들 많이.
다들 난리 났어.
신기하다.
원래 아빠랑 삼계탕 먹는 게 연례 행사인데, 그치? 그러기로 했어. 근데 작년에는 못했어, 맞지?
어, 색깔 너무 이쁜데?
응. 맛있겠다. 다 거지 같고.
대전 오늘 왔어?
어젯밤에 퇴근, 1시간 일찍 하고.
<laughs> 나 어제 반차 쓰고 집에 와서 밥 먹고 바로 잠만 잤거든?
<laughs> 어. 아.
한 3시 반부터 자고 8시에 일어나서 밥 먹고 다시, 다시.
근데 나는 유튜브로 이 회사를 들어온 게 아닌데. <laughs>
안 해줘? 해줄 리가 없어.
진짜? 너 점심 뭐 먹었어?
나,
옥천까지 가서. <laughs> 그래서 배가 고프구나.
아니, 저기, 엄마랑 아빠가 텔레비에서 최양락이 옥천 국수 먹었다고 그거 먹으러 가자고 해갖고 거기까지 갔다 왔어.
응.
맛도 더럽게 먹고. 국수랑 도리뱅뱅 몇 개 먹고.
야, 이거 라떼? 너 이거 먹어봐. 이게 라떼가 아니야?